잘 자라 우리 민트. 동행, 함께 걷는 것, 그것만으로도 힘이 되는 그 이름 민트. 사랑합니다. 장민.
이따 따로 만나. <laughs> 아니, 안 되긴 뭐가 안 돼요? 아니, 안 되긴 뭐가 안 돼요?
꽃비를 타고 그대 가슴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허! 허!
지나는
화요일 밤에 짜릿한 남자. 어, 어, 이디엠이야 뭐야?
어? 어? 저 유형 또 있어요? 어.
장민호 씨 도와주세요.
벤즈. 쑥대머리 정마곡방의 장자리여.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여러분, 저 단독 엠씨예요. 제가 관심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아니고 자, 아, 저, 저 그런 거 못 써요.
가격.
왜? 그럴 수도 있고 또 이제 이게 되게
어, 이 클래스, 아, 얼마나 생각하냐 하잖아요.
얼마나 아 그런.
아, 이거 내가 어떻게 얘기해, 이거를. 와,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이에요? 가야 돼요. 얼른 얼른 보고 집에 들어가세요, 이제. 네.
오늘 너무 피곤한 하루지만 멋진 옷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촬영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랑 나랑 사랑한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